시작. 맥추감사절을 앞두고. 자, 옆 사람에게 인사하십시다. 은혜 많이 받읍시다. 인사합시다. 한 말씀도 놓치지 맙시다. 시작. 그리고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아시죠? 내가 사랑하는 거. 시작. 서로 한번 둘러보세요. 우리가 영원한 한 가족입니다. 예, 서로 둘러보시고요. 한 주간 동안 믿음으로 살면서 승리의 삶을 사시고 이렇게 예배당을 찾아오신 우리 믿음의 가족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신 분들입니다. 할렐루야. 예. 저도 설교를 하면서 은혜 받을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한 분도 빠짐없이 은혜 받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주일이지만 또 다음 주일은 맥추감사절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명절 중에 하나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명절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렇게 살펴보려고 그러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명절 그러면 여러분 뭐가 생각이 나죠? 설날, 또 추석 그런 거 생각나죠? 예. 설날이 왜 명절인가요? 설날이 명절인 이유는 우주와 지구의 움직임을 따라서 생겨진 명절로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돌아 다시 시작이 되어지는 한 해의 첫날이라는 의미죠. 그것을 설날이라고 그럽니다. 추석은요? 추석도 명절인데 이것은 식물의 결실이 가장 풍성한 음력 8월 15일을 민족적으로 정한 명절입니다. 우리 민족. 자, 이런 명절이 되면 명절을 어떻게 대하죠? 갖가지 음식을 만들어 일월 성신과 조상님들에게 감사하여 제사하면서 즐거워하는 명절로 지내죠. 예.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세상 명절보다도 우리 기독교의 명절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명절, 자, 어떤 게 있나요? 성탄절 또요, 부활절 또요, 추수감사절 또요, 맥추절 또요. 그렇죠? 자, 우리 기독교의 명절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네요. 우리 기독교의 명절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명절이에요. 그게 특징이에요. 자, 세상 명절은 우리 인간들이 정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의 명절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것이 특징입니다. 자, 오늘 여기 본문을 보면 18절에 뭐라고 그래요? 18절에. 자, 다 같이 읽습니다. 18절. 너는 무교절을 지키라.
예, 본문을 계속 뒤로 넘어가 보세요. 예, 더 넘어가세요. 더, 더. 그렇지. 아, 고쳐네. 그렇지. 자, 18절에 너는 무교절을 지키라 그러죠. 이 무교절은 유월절과 같이 묶여 있어서 유월절이라고도 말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명절이에요. 그 다음에 22절에 뭐라고 그러죠? 다 같이 시작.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라. 요 날이 맥추절이에요. 근데 맥추절을 칠칠절이라고도 그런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맥추의 초실절이라고도 그럽니다. 그 다음에 22절에 또 다른 명절이 하나 더 나와요. 시작. 수장절을 지키라. 이 수장절은 추수감사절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기독교의 성경에 언급되어진 이런 명절들이 이렇게 있어요. 다음 주일이 맥추절입니다. 오늘은 맥추절이 아닌데 맥추절 설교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을 맥추절에 합당한 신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한 일주일 먼저 맥추절 설교를 제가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말씀을 듣고 이 맥추절에 신자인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대하여 합당한 예배자가 되어져야 되지 않겠어요? 다음 주일이 맥추절인데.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귀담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은 우리가 이런 기독교의 명절들을 맞이할 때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입장이 어떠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냥 주일처럼 오셔서 예배 한번 드리고 가시면 되나요? 어떻게 이 명절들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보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켜야 한다고 본다. 자, 이 명절을 지켜야 한다고 본다. 또 하나의 보기, 지금은 신약시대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언급되어져 있는 이것은 지킬 필요가 없다고 본다. 또 하나, 잘 모르겠다. 어떤 입장이신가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명절들에 대한 우리 신자의 합당한 입장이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잘 확실하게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자, 방송실 지금 뭔 생각해요? 좀 잘 맞춰서 띄워줘요. 자, 18절 다 같이 시작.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라고 말씀하지요.
여러분, 신자는 우리 기독교의 명절을 지키는 것이 맞습니다. 지켜야 합니다. 지켜야 하는데 지키기 위해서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니고 이 명절의 의미를 알고 그 의미를 드러내면서 지켜야 해요. 이것을 출애굽기 13장에서는 조금 더 분명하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3절부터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너는 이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명절들을 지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22절에 언급되어 있듯이 칠칠절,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일 돌아오는 이 맥추절과 수장절이라고 하는 추수감사절도 그렇게 지켜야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은 이런 명절들 앞에 이런 믿음의 입장에서 지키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런 믿음으로 지키면 어떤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24절 다 같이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라고 하시죠. 이게 약속입니다. 이것이 이 명절을 믿음으로 그 의미를 알고 이 명절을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의미를 알고 믿음으로 지키는 신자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내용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자, 이 말씀들을 이렇게 정리해 보면서 명절이 뭐예요? 그러면 명절의 의미가 뭐냐? 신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배려이고 복이 되는 것이 명절입니다. 그게 본질이에요. 그런데 이 명절을 어떻게 지키라고 하셔요? 18절에 보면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하신 대로 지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야, 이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하나님께 우리들이 그 풍성한 마음을 따라서 우리의 방법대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래요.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하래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이 명절의 주인공이 우리 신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인공이시라는 걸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유의해서 보세요. 18절 말씀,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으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라고 그러죠. 자, 여러분, 이 명령을 누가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명절을 지켜야 하는 것은 누군가요? 백성들이. 지키는 이유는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니라. 그것이 이유예요. 그러면서 또 뭘 말씀을 해요? 19절에 다 같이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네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라고 하시죠. 이건 뭘 말씀하신 거예요? 명절에 신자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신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이 명절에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곧 명절이 명절되게 하기 위하여 신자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일러주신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21절에도 다 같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라고 그러죠. 그 명절 날에는 하나님 앞에서 명절을 지키는 것 외에 다른 것을 하지 말라 하시는 거예요. 그걸 명령하셔요. 그렇게 하기를 이 무교절뿐만 아니라 칠칠절에도, 이 맥추절에도 그렇게 하고 추수감사절에도 그렇게 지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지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22절엔 뭐라고 그래요? 다 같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도 그렇게 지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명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확실하게 하셨어요. 23절을 봅니다. 다 같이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명절은 하나님께 대한 명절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명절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사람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명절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로 말미암아 감사함으로 지키는 것이 여러분과 저의 입장이어야 하는 것이고, 또 이 명절을 지키는 이 행위를 우리 후손들로 하여금 보게 해서 우리의 자녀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인도해 주시는 역사와 보호해 주시는 역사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역사들을 알게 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친히 나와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이 되도록 가르치는 명절이 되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그렇게 함으로 이 명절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이 허용하신 그 복을 누리는 명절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예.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절기를 어떻게 지켜야 하요? 내적으로는 마음을 다하여. 저를 따라합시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지켜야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내적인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하고, 외적으로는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함으로, 헌금으로, 신령한 노래를 통하여 감사한 마음을 표현함으로, 만찬 음식을 만들어 함께 먹고 나눔으로, 또 복음을 이웃에게 전파함으로 이 명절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맥추절을 어찌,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 명절 앞에 우리가 어떤 입장에 서야 할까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되셨으면 오늘 설교는 이제 여기서 마쳐도 돼요. 일찍 끝났죠? 이제 40분입니다. 이제 정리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들처럼 이렇게 명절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아무나 이런 하늘의 명절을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맥추절의 주인공이 누구죠? 우리가 주인공인가요? 하나님이신가요? 하나님이 주인공이세요. 자, 이 맥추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명절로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맥추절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명절로 지키는 사람은 따로 있어요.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명절로 지킬 수 있는 걸까요? 구원받은 진정한 신자만이 그렇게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누굽니까? 여러분과 저입니다. 우리가 그 명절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부디 이 맥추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온 세상이 맥추절을 맞이하지만 이 맥추절에 합당한 사람은 따로 있는 거예요. 따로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이 이렇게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 우리들의 마음이 세상에 많이 이렇게 흩어지고 뺏기는, 그래서 이런 명절이라든지 신앙생활이 많이 좀 해이해지는 어떤 그러한 삶이 실제로 나타나고 보여질 수 있어요. 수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소금 장사를 하는 김수웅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지게를 지고 리어커를 끌고 다니면서 소금을 팔던 시절에 신앙생활을 했던 분입니다. 이 소금 사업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돈을 꽤 벌었습니다. 이제는 이 소금 사업을 자동차로 해야 되겠다. 그때 당시에는 자동차가 있는 사람들이 거의 참 드물었는데 이 소금 장사를 해서 사업이 잘 돼가지고 트럭 한 대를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는 트럭까지 샀으니까 좀 더 이 사업 확장을 해야지. 그래서 사업 확장을 하려면 공무원들과 손을 잡아야지 안 된다. 그래서 공무원과 손을 잡기 위해서 공무원들과 로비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관련된 공무원들을 요정으로 불러가지고 함께 걸지게 이제 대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속에 자꾸 걸려요. 무슨 걸리냐면, 네가 그래도 신자인데 너 공무원들하고 이렇게 요정에 와서 술 마시고 이렇게 하면 되겠니? 이런 마음이 자꾸 생겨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성령님께서 막 책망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급한 일이 생겼다고 그러고 먼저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집에를 와 보니까 얼마 전에 바로 새 차를 뽑아서 집 앞에 세워놓은 이 트럭이 어떤 다른 차가 와가지고 큰 버스가 와가지고 이 새 차를 그냥 들이받아 버린 거예요. 엄청 부서진 거예요. 그것을 보는 순간 아찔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처럼 어떤 그 마음속에 아주 명확하게 들어온 생각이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으면서 왜 술을 마시고 청탁을 하는 그런 불의한 자리에 있단 말이냐? 너는 왜 나를 믿지 못하고 인간을 의지하는 것이냐? 너 생각해봐라. 저 차가 네가 잘나서 얻은 것이냐? 네가 사업을 잘해서 생긴 것이더냐? 아니면 여호와의 은혜로 얻은 것이냐?
그러면서 순간 막 부끄러워지기 시작을 하더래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회개를 했대요. 새 차를 구입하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 예배를 드리지 않은 것 회개하고, 주님을 믿고 성령 받은 사람이 돈 좀 더 벌겠다고 요정에서 술 대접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사용하는 방법과 조금도 다르지 않는 그런 행동한 것을 깊이 회개를 했답니다. 그리고 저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다시 가슴속에 새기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구별된 경건한 삶을 살기로 결단을 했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이 사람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최우선으로 하면서 이 하는 사업이 크게 번창했다고 하는 실제적인 실화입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믿음으로 살면 생명의 삶을 살게 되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죽은 삶을 살게 된다. 여러분, 이거 한번 말해볼 수 있겠어요? 지금 따라서 한 거. 자, 여러분, 그렇죠. 믿음으로 살면 생명의 삶을 살게 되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죽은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분명한 이 세상에서의 나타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부디 우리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하늘 백성의 명절인 우리 기독교의 이 명절을 하늘의 백성답게 성경대로 지키는 그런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믿음으로 지키는 거예요. 하늘 백성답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입니다. 이 세상을 살지만 벌써 이 세상에서부터 하늘의 삶을 벌써 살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삶이 뭐죠? 하나님의 나라의 삶은 통치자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삶, 그것이 하늘의 삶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이 땅에서 벌써 시작한 거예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이 아직 하늘나라가 아닌데 이 세상에서 하늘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러한 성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적으로 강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셔서 어둠의 영들이 여러분을 해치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서서 믿음으로 살고자 우선순위를 확고하게 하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을 형통케 하도록 여러분 도와주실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해 가면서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night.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